자, 합필의 모험 심영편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궁금해. 이거 어떤 맵일까? 깜짝아.
자, 줄 서세요, 줄 서.
예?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줄 서세요, 줄 서.
대단하구만. 도대체 심영이나 문희공이라는 배우가 저렇게 인기가 있단 말인가?
야인시대 아니야 그냥? 아, 스킵.
줄 서세요, 줄.
김두한을 찾아가자. 나. 야, 잠깐, 게임 전 필독. 그래픽 초상화 3D로 설정해주세요. 필수임. 패치 내용 김두한 심영 상하이조 무적으로 만들어놓음. 팀 킬 하지마세요. 왜 그래요? 아, 김두한 동료 1. 짜네로구만. 조금만 기다리게. 아직 안 온 친구가 있어서 말이야. 벌써 어지럽냐? 극장. 심영의 차. 심영, <laughs> 심영, 심영, 심영.
아직 동무들과 왔습니다.
와씨, 개정신 나가네.
많이 울었습니다.
원래 진짜 야인시대 그 이름?
연극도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는 사회주의에 대해서 너무 몰랐습니다.
아, 잠만.
정말 위대합니다.
사회주의 낙원? 아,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도 이거였어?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학생들은 조국의 미래요. 주변에 친구와 동무들을 많이 데리고 오시오.
뭐야 이거 씨.
입장료 없으면 와서 말하라시오. 누구든 도와주겠소.
아, 그냥 실제 야인시대 그거잖아. 뭐야. 아, 존나 웃기네 씨. 상하이조. 상하이조, 상하이조. 안 되겠어. 쏩시다.
자, 줄 서세요, 줄.
그런 것 같소. 그러면 나는 누구야? 그냥 나는 이 야인시대에 들어온 제3자인 건가? 아, 나 근데 이거 사진 존나 웃기네. 시민들 와꾸 보소. 극장으로 들어가자. 아이, 가자 가자. 당신이 딴 거 뭐 못하네. 자, 들어왔다. 심영 대사 끝날 때 기회 찾아온다. 지금이다 버튼 눌러주래. 지금이다 버튼이 뭔데? 계속 아이씨 무슨 야이 그거지.
씨, 개소리 집어쳐. 씨. 아이 랜덤 돌림방. 씨. 그걸 스타투에서 유즈맵 하고 있을 줄이야. 그것만 해가지고 어이가 없네. 근데 계속 눌러도 되는 거 아니야? 게임 나 패배시킬 줄 알아. 패배 안 시키네? 그냥 뜰 때마다 누른다. <laughs> 미안하오. 아무튼 언제나 그리운 이름이, 아 나왔다. 씨. 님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 우리들의 가슴, 아 이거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나 씨. 아 왜 다 읽히냐? 님은 바로 사회주의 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소리 집어쳐. 이제 가야지 이제. 에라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제 뉴스 볼 차례니까 가만히 계시오. 나름 괜찮은 타이밍이었지만 분위기를 고조시키기에는 부족한 것 같다. 그럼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이제 곧 뉴스를 상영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아 존나 웃기네. 뭐냐 이거? 이런 걸 만들 생각했지? 이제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는 여러분들의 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다. 개소리 집어쳐. 무슨 님을 만난다는 거야? 아 여기구나. 아씨. 아 맞네. 그리고 무슨 뉴스? 공산당을 선전한 뉴스 말인가? 에라이 아니요? 거짓으로 학생과 시민들을 우롱하고 속여온 너희들을 오늘 단죄하러 왔다. 나 김두한이다 아니야? 나 김두한이다. 뭐? 뭐? 김두한? 저 반동이다. 전이대 전이대. 아 랜덤 돌림방 때문에 다 외웠어 이씨. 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이것은 수류탄이여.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거라고. 에라이 얘들아 날려라. 에라이 으악. 아 나 랜덤 돌림방 때문에 그 아우 재생이 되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저쪽이다. 심영이가 저쪽으로 도망가고 있다. 심영을 쫓아가세요. 갑니다. 음성지원 진짜 씨. 나는 누구인 거임? 아, 근데 빡센데? 심영이 쫓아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악령 따줘야 되는디? 악령 안, 아, 애들 나 따라오는 거야? 심영이 어디 갔는가? 이 자식 빨리도 튀는구먼.
이게 그냥 스토리 그냥 쭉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면 이제 다음 진행일 것 같아. <laughs> 맵 진짜 씨 존나 뜬금없이 정성스럽게 만들어 놓으셨네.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여기 맞네. 유조차. 아, 요 다음 장면은 모름. 심영적이 도망가고 있고. 안 되겠어, 쏩시다. 아, 이거야? 아, 이거였음? 상하이조가 안 되게 쏩시다가 심영 쏘는 거였구나. 헉. 이제 심영 고자 된 거야? 아씨, 존나 흥미진진하네. 존나 웃기네. 일단 심영이 고자가 된 건 맞지? 개웃기네 맵. 와씨. 자, 다음. 일단 심영이를 쫓아가봐야겠구만. 어서 가세. 심영을 쫓아가지. 2. 죄송한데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 가면 되는 건가? 아씨, 이건 봐야지. 이건 스킵 안 하지.
여기가 어디요?
존나 씨.
아, 병원이요.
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
<laughs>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
헉.
하필이면 이 총알이 영 좋지 않는 곳에 맞았어요.
그건 무슨 소리요?
어느 정도 완쾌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
아, 말하지 마세요 선생님.
아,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걱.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
어우, 성관계. 어우.
총알이 가장 중요한 곳을 지나갔단 말입니다.
지나갔어.
뭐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양반!
존나 웃겨.
아유!
안정을 취하세요. 흥분하면 다시 출혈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연기 존나 잘하시네.
그렇게 되면 붙지 못합니다.
연기 미쳤다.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
<laughs> 타이커스.
전화 좀 갖다 주시오.
타이커스.
이보세요. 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 전화는 없어요. 당신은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씨. 내가 고자라니.
아, 전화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
전화 몸에 해롭대.
뭐라고? 전화가 없다고? 아니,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 날 보고 성불부자가 된다고?
존나 웃기네 이거.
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
<laughs> 타이커스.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고자라니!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내가!
연기 미쳤네.
안 돼! 안 돼!
안돼.
내가 고자라니!
돼.
말도 안 돼!
돼.
김두한이 이놈!
돼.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와, 야인시대 개띵작이네. 와, 수많은 여기서 다 나온 거였어? 심영이가 있는 곳 확인됐습니다. 백병원이라는 곳인데 저 아래쪽에 있습니다. 백병원에 들어가자. 여기구만 백병원. 야, 고자. 고자 양반 만나러 갑시다. 존나 잘 꾸며놨네. 스킵 못하지.
여기는 그야말로 저놈들의 소문입니다. 어머니, 빨리 전이대에 알려주세요.
어머니?
그러게 왜 공산당인가 뭔가 해서 이 모양이냐.
<laughs>
알아서요, 어머니. 지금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김두한 놈들이 올 거예요. 그놈들이 오면 내가 죽는다고요. 어서 가서 전화를 하세요. 어서 가서 전화를 하세요, 어머니.
무슨 전화를 하는 거야? 심영의 병실로 가자. 내가 찾아가야 되나봐. 아, 여기 있네. 보이네. <laughs> 아, 맵 존나 잘 만들었는데? 봐봐. 그냥 누구 누워있는지 보이는데 여기 씨. 와, 이거 레전드 맵 아닌겨 이거? 잘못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뭐 다른 뭐 없나? 히든 뭐 그런 거 없나? 오케이, 바로 가자. 아, 존나 잘 만들었네. 미쳤다. 솔직히 좀 병맛이라 이상할 줄 알아도 개재밌네. 목표 씨. 자, 기획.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 나 두환이야. 왜 왔는지 알겠나?
침례. 선택지 골라 이야기 진행한다. 자신의 손으로 직접 결말 만드세요.
댁들은 누구시오?
댁들은 누구시오? 나 두환이야.
나 두환이야. 용케도 아직까지 살아있었구만. 이봐, 심영이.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 우릴 원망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김강호 여보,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 빨리 집으로 갑시다.
상하이조 저격수 씨.
안 돼요. 누굴 죽인다는 거요?
예?
예? 일단 정석 루트 가보고 이제 병맛 가볼까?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야, 너 골수 빨갱이 맞잖아. 엉터리 선동영화를 해서 학생들과 시민들을 속였어. 공산당이 뭐가 어쨌다고? 야, 이 새끼야.
지상에 낙원을 만들어?
지상에 낙원을 만들어? 낙원이 뭐 어째? 다시 취업 한번 떨어봐봐!
왜들 이러시오? 용서들 하시오. 우리 아들이 무슨 죽을 죄를 졌는지 모르지만 용서들 하시오. 다 내가 잘못해서 그랬어. 이러면서 못나서 이 지경이 됐어.
어머니 사시는 게 개웃기네. <laughs> 맞는 말이. 비키슈.
비키쇼. 비키란 말이야.
우리 아들 쏘려거든 나 먼저 죽이시오.
없는 선택지 하면 뭐 어떻게 되려나? 목소리 안 나오나?
자식이 잘못하면 다 부모 탓이라 했어. 정 그러면 날 쏘시오. 날 쏘란 말이오.
헉. 옆으로 밀친다.
이 노인네가, 이씨. 비키라니까!
살려주시오.
역시.
김두한 대장, 나 좀 살려주시오.
안 돼요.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모르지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빨리 쏩시다.
이 늙은이를 봐서 살려주세요.
<laughs>
용서하시오, 김두한 대장. 나 없으면 노목해서 혼자 사셔하오.
통할 것 같아 그런 게?
제발 용서하시오.
어림도 없지.
아니, 진짜 이러고 있을 겁니까? 시간이 없어요. 아니, 오늘따라 왜 이러시오?
부탁이요. 제발 부탁이요. 죽은 사람 살리는 치고 은혜 한번 베푸시오.
뭐야, 안 죽여 이거? 실제? 그 드라마에서?
제발.
바로 쏘고 끝날 줄 알았는데?
다시는 이런 일 절대로 없도록 하겠소. 정말이요.
김두한 호위병답지가 않소. 이놈은 골수 빨갱이요. 아, 이놈을 죽이려고 천신만고 끝에 중앙극장을 거쳐가지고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까? 이제 뭘 망설입니까?
이봐, 심영이
이걸 봐줘?
예.
예?
정말 약속할 수 있겠나?
고자가 됐다 뭐 이건가?
다음에는
예? <laughs> 너무 자비로운데?
안 할 수 있겠나? 공산당을 안 할 수 있느냔 말이야.
아니, 김두한 호위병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거요?
그니까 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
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서 대답해 빌어라. 다시는 안 한다고.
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서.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내게도 예전에 너처럼 어머님이 계셨다.
아씨, 저 어머니 때문이야? 에헤이.
여기에다 이름을 써라.
백지 전향서?
백지 전향서야. 전향한 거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쏠걸.
이름을 써.
아씨.
아, 알겠소.
아니, 상하이족 안 쏠 줄 몰랐어.
어서.
결정은 김두한이 해야 되는구나. 이러고 끝인가?
내 어머님이 아니었다면 넌 오늘 시체가 됐을 것이다. 넌 전향서에 서명을 했다.
아니 진짜 이 야인시대가 진짜 얼마나 대단하면 맞지?
공산당을 탈퇴한 것이란 말이다. 그렇지?
이 짤들 그냥 다 쓰잖아.
예, 예.
어머니를 잘 모셔라. 다음에 또 걸리면 넌 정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아, 강자의 그 자비 이런 건가? 어차피 또 조질 수 있으니까.
가자.
과연 심영은 뭐라고 생각할까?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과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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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갱이 새끼야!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
아, 뭐야, 상하이조도 착하네?
너 정말 운 좋게 살아나는구나. 어? 하지만 너 어차피 고자가 된 놈이지.
된 놈이지라는데?
다음에 걸리면 그땐 진짜로 죽을 줄 알아.
알겠어, 알겠어, 씨.
오늘도 완전히 거품 팔았구만.
아, 고추 때렸다고? 미친 상하이조 씨. 미친. 병원 나가자. 아, 상하이조 씨. 왜 이렇게 아파야 하나 했더니 거기를 때린 거야 그냥? 휴. True ending이야 이게? 어머니의 간절한 애원에 김두한의 심을 살려주기로 한다. 심영은 전향서에 서명을 더 이상 김두한 수 없다. 아니, 바꾸겠다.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 하지마. 가만히 있는다.
이자가 바로 김두한입니다, 어머니.
뭐라고?
아, 뭐야, 처음 선택지는 의미 없는 건가 본데?
용태도 아직까지 살아있었구만. 이봐 심영이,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
여기서부터 본 시작인 건가?
우릴 원망하지 마라.
김단호 여보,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 빨리 죽이고 갑시다.
안 돼요. 누굴 죽인다는 거예요? 이보시오 젊은이. 이 늙은이가 이렇게 됩니다. 자식이 잘못해놓으면 다 공산당인가 뭔가 하셔야 했어. 우리 아들이 무슨 죽을 죄를 졌는지 모르지만 우리 못난 아들 죽이시오.
예?
아, 용서해 주십시오.
<laughs>
김두한 대장, 나 좀 살려주십시오.
안 돼요.
못난 아들 죽이지요 씨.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우리 못난 아들 죽이시오.
편집 존나 잘했네. <laughs>
어머니.
아니 뭐야, 편집 지렸는데?
죽어라.
끝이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존나 교묘하게.
선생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거 다 그 원래 있는 거겠지. 어디 영상 같은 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 노멀 엔딩 1. 어머니가 심영 배신했다. 이번에 상하이 조.
누굴 죽인다는 거야?
<laughs>
상하이 저라는 그 심영이 죽어라.
예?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안 되겠어, 쏩시다!
뭐야 이거?
고맙습니다.
뭐야 씨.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이가 없네.
고맙습니다.
배드 엔딩이야?
이 노인네가 이씨.
심영이 그 상하이 저거 다 죽이나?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아, 개막장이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예?
이 병신 새끼.
배드 엔딩 3. 상하이조가 심영에게 조종당했다. 더 있나 이거? 더 있음?
이래도 못나서 이 지경이 됐어.
여기서 이제 맞는 말이요 하면 또 다른 엔딩인가? 맞는 말이요.
노인네가 이씨.
헉! 상하이조 씨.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이건 또 다른 엔딩인가?
김두한 대장!
어이가 없네 씨.
용서하시오, 김두한 대장. 나 없으면 노목께서 혼자 사셔하오.
예? 예?
제발 용서하시오.
죽어서
아, 어머니.
죽었어 씨. 뭐야 이거?
가자.
가자. 그럼 이게 끝인가봐 이게. 노멀 엔딩이.
정 그러면 날 쏘시오. 날 쏘란 말이오.
여기서 쏜 다음 또 엔딩 또 바뀌려나?
이 노인네가 이씨.
아, 이러면 똑같은 거 아니야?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김두한 대장, 나 좀 살려주십시오. 용서하시오, 김두한 대장.
아, 똑같은 엔딩이네 맞지?
나 없으면 노목께서 혼자 사셔하오.
에헤, 그 true 엔딩 보고 다시 병실 들어가는 거 말고는 없나 이제?
제발 용서하시오.
죽어서
아, 어머니.
똑같네 씨.
가자.
가자. 뒤에 야인시대 뒤편에서 공산당 안 했어 심영 진짜로? 그냥 고자 된 채로 그냥 조용히 살았나?
어서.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자, 이제 여기서 병원을 나가지 말고 다시 들어간다? 이 방? 뭐야, 씨.
이 병신 새끼. 용서해 주십시오, 제발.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아, 야인시대 진짜, 씨.
죽어라.
이건 무슨 엔딩이야? 히든 엔딩인가? 아, 맞네. 버릇없는 심영이 혼내줬다. 이러면 다 봤다, 엔딩 맞지? 아, 신박했네. 오케이, GG.